내가 공격을 안 하면 녀석도 날 공격 안 하려나?
시원해요. 저혈당을 조심하.
약점 들통났어.
신기한 것들로 일심동기!
누구려나?
조사 기록. 잘 안 봤다. 먹었다. 기억해둘 거예요.
이러면 어떻게 되는 거지?
아, 따가워.
모든 건 별의 선택이야. 별이여, 개척자에게 진정한 축복을 주어라.
우리 화해하지 않을래요?
이렇게 가도 되네?
불청객이잖아? 얍!
어? 먼 곳으로 전부 꺼내볼까? 얍! 괜찮은걸요? 예! <laughs> 땡 좀 잡게 해줘, 제발. 와, 낫다! 신기한 것들로 일심동기! 처리해야겠네요. <laughs> 예? 어? 조용히 떼돈 벌자.
누구려나? 모든 건 별이여, 개척자에게 진정한 축복을 주어라.
어? 낫다! 땡 좀 잡게 해줘, 제발. 와, 낫다! 손님은 대접을 해드려야죠. 신기한 것들로 일심동기! 얍! 어? 침착해! 예! <laughs>
아, 이거 너무 아까운데?
정말 예의를 모르네. 예? 모든 건 별이여. 개척자에게 진정한 축복을 주어라.
목표 표. 기회를 봐서 치는. 났다. 먹었어. 땡 좀 잡게 해줘, 제발. 와, 났다. 먼 곳으로 정보 꺼내볼까? 얍! 절묘하니 딱 좋아요.
스포 살짝 부족하거든요. 근데 이거
얍! 앗! 왔다! 먹었다!
보고 온 우주가 날 도와준다.
손님은 대접을 해드려야죠. 신기한 것들로 여러분을 응원할
일심동기! 예! 사람은 치지 마. 우연일 뿐이야. 예! <laughs> 땡 좀 잡게 해줘, 제발. 와, 땄다!
우리 화해하지 않을래요?
걸어라! 한파가 너희를 묻으리!
먼 곳으로 정보 꺼내볼까? 얍!
구해줘도 너한테 뭐 안 떨어져.
처리해야겠네요.
기다리면 폐가 붙어요.
누구려나?
신기한 것들로 여러분을
일심동기!
모든 건 별의 선택이야. 별이여, 개척자에게 진정한 축복을 주어라.
한 28라 안 된다.
조사 기록 시작.
아무래도
손님은 대접을 해드려야죠.
눈사태를 느껴라!
났다. 먹었어.
우연일 뿐이야. 목표 표본 출현. 아? 불청객이잖아. 누구려나?
기회를 봐서 치는 예! <laughs> 땡 좀 잡게 해줘, 제발. 와, 땄다.
<laughs>
모든 건 별이여. 개척자에게 진정한 축복을 주어라.
약속한 세계.
선 목표 분석, 후 판단.
잠깐만요.
죄업의 기운, 회개하라.
적측 데이터 포획 마커 활성화.
아, 그래도 이 정도면 양호해.
이제 즐거운 반격 시간이에요.
명부의 심판에 따라 시왕의 칙령은 이곳에 쓰이리라.
양호하다.
망치지 않길.
바로 갈게요.
시간이 얼마나 남았을까요? 으아! 죄송해요. 타겟 정찰 완료. 한 번 더.
대신 심판한다.
나 생각보다 꽤 하잖아.
깔끔해야 해요.
가끔은 이 몸의 실력 맛 좀 봐.
그만 포기해.
아, 도망가지 마.
어? 너무 좋은데?
지원 투입.
왜? 내가 안 나서니까 무서워?
적측 데이터 포획 마커 활성화. 이제 즐거운 반격 시간이에요.
죽을까? 안 죽겠죠?
바로 갈게요.
어, 죽었다.
시간이 얼마나 남았... 으아! 죄송해요.
사태의 심각성을 모르나 보네. 대신 심판한다.
또 때리게.
명부의 심판에 따라 시왕의 칙령은 이곳에 쓰이리라.
자, 다시 왔어. 여기서 잘하자. 지금 체력이 좋거든요?
결말은 이미 정해졌어.
흥, 운이 다한 것 같네.
여기서 미샤로 몰아야 돼. 미샤로 몰아야 돼.
<laughs> 유! 일을 시작해보자.
이 미샤가 좀 해줘야 돼.
깔끔해야 해요.
아직도 발뺌이야? 하! 눈치를 알려나?
또 때리게. 망치지 않길.
미샤.
바로 갈게요.
오케이. 믿고 있었어, 미샤. 잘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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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했어.
타겟 정찰 완료.
내 차례야. 가끔은 진지 몸의 실력 맛 좀 봐. 앗!
이제 여기서 중요한 건 뭐다? 열상, 열상. 페라가 한 번 더 버텨주면 되거든요.
사태의 심각성을 모르나 보네. 대신 심판한다.
적측 데이터 포획 마커 활성화. 이제 즐거운 반격 시간이에요.
단숨에. 시간이 얼마?
좀 해줘라.
죄송해요. 깔끔해야 해요.
지원 투입.
그리고 이때 여기서 중요한 거, 페라한테 쉴드 한 번. 자,
회개하라. 명부의 심판에 따라 시왕의 칙령은 이곳에 쓰이리라.
써주고.
타겟 정찰 완료.
이러면 여기서 한번 먹이면 되는데 못 먹이겠다.
한 번 더.
일을 시작해보자. 바로 갈게요.
아직도 발뺌이야?
또 때리게.
이거는 평타로 3 넘어줘야 돼, 진짜. 안 그러면은 위험해요. 오케이. 동점이면 괜찮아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도망가지 마. 가끔은 이 몸의 실력 맛 좀 봐. 앗!
오케이. 이제 gamble이거든요? 아! 아, 그냥 맞을걸. 잠시만. 아니야, 살아있기만 하면 되니까.
회개하라.
깔끔해야 해요.
지원 투입.
아, 잠시만.
결정하세요.
아까처럼 또 맞겠네?
한 번 더.
운이 다한 것 같네.
또 때리게.
결말은 이미 정해졌어.
어? 아니었잖아. 잠시만. 그럼 잠시만.
대신 심판한다.
망치지 않길. 이러다가 타겟 정찰 완료.
야! 나 생각보다 꽤 하잖아.
아, 이게 맞아?
유!
회개하라. 명부의 심판에 따라 시왕의 칙령은 이곳에 쓰이리라.
한도를 올려볼까? 불멸의 우리야!
바로 갈게요.
지원 투입. 적측 대 포획 마커 활성화. 이제 즐거운 반격 시간이에요.
이거는 뭐 어쩔 수 없지.
한 번 더.
운이 다한 것 같네. 가끔은 이 몸의 실력 맛 좀 봐. 아!
주사위를 던져줬어. 뭐 아니면 도다.
도망가지 마.
모두 걸겠어.
적측 대 포획 마커 활성화. 이제 즐거운 반격 시간이에요.
시간이 얼마? 으아! 죄송해요.
일을 시작해보자.
깔끔해야 해요. 내 차례야. 유!
사태의 심각성을 모르나 보네. 회개하라. 명부의 심판에 따라 명하니 시왕의 칙령은 이곳에 쓰이리라.
이샤야 한 대만 살아다오.
결말은 이미 정해졌어.
가끔은 이 몸의 실력 맛 좀 봐. 아!
망치지 않길.
바로 갈게요. 운이 다한 것 같네.
살아만 있으면 된다.
하, 이렇게 아무것도 안 하니까 너무 좋네. 인가의 전당으로 돌아가 산더미 같은 죄업 문서를 읽어야 한다고 생각하니 이 순간이 영원해. 대신 심판한다.
타겟 정찰 완료.
깼다. 깼다 깼다 깼다.
한 번 더. 적측 대 포획 마커 활성화. 이제 즐거운 반격 시간이에요.
일을 시작해보자.
아,
깔끔해야 해요. 나 생각보다 꽤 하잖아.
나 눈물 날 것 같아.
캐리. 모두가 안 된다고 하지만 건붕이는 해냅니다. 모두가 안 된다고 말하지만 건붕이는 결국 해냈습니다. 좀 멋없게 깨긴 했는데 어쨌든 깼으니까. 아씨, 진짜 어떻게 했냐? 뭐야? 아씨, 아 잠시만, 뭐야 이거?
아, 근데 이거 잘했다. 이거 잘했다. 자야죠. 여러분들 사성으로도 깰 수 있습니다. 자, 백야몽국 연대기 사성으로 클리어하기 대성공하면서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늦게까지 기다려주신 분들, 여러분들이 승리자입니다. 건붕이는 합니다. 모두가 안 된다고 말할 때 난 해.
안녕하세요, 로빈입니다. 저의 새 앨범 인사이드가 5월 9일에 발매됩니다. 이번에 수록될 노래는 세 곡이에요. 살아가다 보면 고민과 걱정거리가 쌓이게 되지만 제 노래를 듣는 동안 모두 고민을 잠시 내려놓으세요. 그럼 저희는 5월 9일에 정식으로 만나요.